여러분은 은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손가락에 반짝이는 아름다운 반지나 목걸이 같은 장신구, 혹은 역사 교과서에서나 볼 법한 옛날 화폐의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인류의 역사와 함께해온 이 귀한 금속은 오랫동안 부의 상징이자 교환의 매개체로 우리 곁에 존재해왔죠. 하지만 과연 은의 역할은 단순히 시각적인 아름다움이나 한때 통용되던 돈의 상징에만 머물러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은의 진정한 가치가 어쩌면 금보다 더 은밀하게, 그리고 훨씬 더 강력하게 우리 인류 문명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 자원이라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이 은에 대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릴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 은이 단순한 투자 상품을 넘어 인류 문명의 발전과 직결된 전략적인 자원이자 우리의 일상과 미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이죠. 지금부터 이 숨겨진 보석, 은이 가진 다채로운 면모를 함께 탐험하며 왜 은의 가치 변화가 우리 모두의 삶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금속 하나를 알아보는 것을 넘어 급변하는 미래를 읽는 중요한 통찰력을 선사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지만 동시에 낯설게 느껴지는 은의 첫 번째 얼굴부터 만나볼까요? 우리는 보통 은을 고귀한 아름다움을 지닌 귀금속으로 여기거나 과거에는 돈처럼 쓰였다는 정도로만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빛나는 은수저나 섬세하게 세공되는 장신구들을 보면 그 자체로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은은 그저 보기 좋은 금속이 아니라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물리적 특성들을 지니고 있답니다. 예를 들어, 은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금속 중에서 전기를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그야말로 전도율의 왕관을 차지하고 있는 물질이죠. 뿐만 아니라 열을 전달하는 능력 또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탁월하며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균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특성들 덕분에 은은 현대 사회를 지탱하는 수많은 첨단 기술과 필수 불가결한 존재가 되었는데요. 스마트폰 속 미세한 회로에서부터 복잡한 의료기기, 심지어 우주 탐사선에 이르기까지 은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일 등 공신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은의 반짝이는 외형에만 주목했을 뿐 그 내면에 숨겨진 진짜 능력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건 아닐까요? 이처럼 익숙한 듯 낯선 은의 다채로운 가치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과연 은은 고대 문명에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그 금융적 위상을 변화시켜 왔을까요? 또한 미래를 선도할 첨단 산업 분야에서 은이 어떤 혈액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며 필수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전 세계적인 관점에서 은의 생산과 공급망은 어떤 복잡한 역학 관계 속에 놓여 있으며 이러한 요소들이 은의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 은이라는 하나의 금속을 통해 인류 문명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관통하는 거대한 흐름을 이해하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은이 단순한 원자재를 넘어 역사의 증인이자 미래 산업의 핵심 동력, 그리고 글로벌 경제와 지정학적 관계를 읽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될 테니까요. 이제 우리는 은의 첫 번째 정체성, 즉 익숙하지만 낯선 그 다면적인 가치를 탐험하며 이 작은 금속이 가진 거대한 파급력을 재발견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은의 진짜 이야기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펼쳐집니다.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가 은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 떠나는 여정, 그 첫걸음은 바로 현대 산업 속 은의 빛나는 역할에서 시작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첨단 기술의 숨은 주역, 바로 은의 이야기죠. 은은 단순히 아름다운 장신구나 화폐를 넘어 상상 이상의 놀라운 기술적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이 왜 그렇게 특별한지 궁금하시죠? 그 비밀은 독보적인 물리적 특성에 있습니다. 은은 지구상 모든 금속 중 가장 뛰어난 전기 및 열 전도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빛을 효과적으로 반사하고 세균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균 효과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한 특성 덕분에 현대 산업의 핵심 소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디에 쓰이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깨끗한 에너지를 만드는 태양광 발전 분야입니다. 태양광 패널은 햇빛을 전기로 바꾸는 핵심 부품인데 여기에 은이 없으면 효율적인 전력 생산이 어렵습니다. 태양 전지판의 실리콘 셀 위에는 미세한 은 페이스트가 인쇄되어 전자를 모으고 전달하며 매년 전 세계적으로 일억 온스 이상의 은이 이 분야에 투입될 만큼 그 중요성은 막대하죠. 다음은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갈 전기차입니다. 전기차는 수많은 전기 신호와 전력 흐름으로 움직이는 복잡한 시스템이죠.
고전압 배터리 관리 시스템부터 각종 스위치, 커넥터, 안전 퓨즈 등 은은 차량 내부의 핵심 전기 접점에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은의 뛰어난 전도성과 안정성은 전기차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초고속 통신의 시대를 연 파이브지 기술에도 은이 깊숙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기지국의 안테나와 회로 기판에는 고주파 신호를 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은이 필수적으로 쓰입니다. 은이 없다면 지금처럼 빠르고 안정적인 통신 환경은 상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의료 분야에서도 은의 활약은 눈부십니다. 은은 강력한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의료용 기구나 상처 치료제, 위생관리에까지 폭넓게 활용됩니다. 은 코팅이 된 수술 도구는 세균 감염 위험을 줄여주고 은 성분 드레싱은 상처 회복을 돕는 등 우리 건강을 지키는 데 조용히 기여하고 있죠. 현대 기술의 정수라 할 수 있는 반도체 산업에서도 은은 빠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스마트폰의 마이크로칩이나 컴퓨터의 핵심 부품인 반도체 웨이퍼에는 아주 미세한 은 패턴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은 패턴은 복잡한 회로 속에서 전기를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하며 반도체의 성능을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처럼 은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태양광 발전, 전기차, 파이브지 통신, 의료기기, 반도체 등 첨단 산업 전반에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핵심 동력입니다. 은의 기술적 가치는 앞으로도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질 전망이죠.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은이 과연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을까요? 은의 가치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세 번째 관점은 바로 글로벌 역학관계와 은의 공급망입니다. 은은 전 세계 곳곳에서 채굴되지만 그 생산지가 몇몇 국가에 집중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요 은 생산국으로는 멕시코, 페루, 중국 등이 손꼽히죠. 이들 국가의 정치적 불안정, 환경 규제 강화, 광산 투자 감소, 그리고 아직 낮은 재활용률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글로벌 은 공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공급망의 취약성은 은 가격의 변동성을 증폭시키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은은 단순히 땅속에서 캐내는 금속이 아니라 전 세계의 정치, 경제, 환경 문제와 밀접하게 얽혀있는 전략적 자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네, 은은 단순히 땅속에서 캐내는 금속을 넘어 전 세계의 정치, 경제, 환경 문제와 밀접하게 얽혀있는 전략적 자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은의 가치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은은 주요 생산국 몇몇의 생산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멕시코, 페루, 중국 같은 나라들이 세계 은 생산량의 상당 부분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이들 국가에서 발생하는 정치적 불안정은 광산 운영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어 채굴량을 급감시킬 수 있습니다. 정권 교체나 사회적 갈등이 심해지면 안정적인 공급망은 순식간에 흔들릴 수 있다는 이야기죠. 뿐만 아니라 환경 규제 강화 또한 은 공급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광산 개발은 필연적으로 환경 문제를 동반하기 마련인데요. 각국 정부가 환경 보호를 위해 채굴 기준을 높이거나 새로운 광산 개발을 제한하게 되면 은 생산 비용은 상승하고 신규 공급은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은 가격의 등락폭이 크다 보니 광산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새로운 광산을 탐사하고 개발하는 데는 막대한 자본과 시간이 필요한데 미래 가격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면 기업들은 선뜻 투자를 결정하기 어렵겠죠. 이러한 투자 감소는 장기적으로 은의 공급 부족을 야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게다가 은은 첨단 산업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지만 재활용률은 아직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폐기되는 전자제품이나 산업 폐기물에서 은을 회수하는 기술은 발전하고 있지만 워낙 미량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 경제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상당량의 은이 폐기물과 함께 버려지고 있는 현실이죠. 이처럼 정치적 불안정, 환경 규제, 광산 투자 감소, 그리고 낮은 재활용률이라는 복합적인 요소들이 맞물려 글로벌 은 공급의 취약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급망의 불안정성은 결국은 가격의 변동성을 증폭시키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고 마는 거죠. 이처럼 복잡다단한 은의 공급망은 예측 불가능성을 높이며 시장에 끊임없이 긴장감을 불어넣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문가들은 은의 미래 가치를 어떻게 내다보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역사적, 경제적, 산업적, 그리고 지정학적 관점에서 은을 깊이 있게 통찰해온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향후 오 년의 전망에 귀 기울여 볼 차례입니다. 글로벌 투자기관과 시장 분석가들은 은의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 다양한 지표와 시나리오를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과거 은의 가격 흐름과 금과의 상대적 가치, 전 세계 경제 성장률과 인플레이션 압력, 그리고 태양광, 전기차 같은 첨단 산업의 은 수요 증가 추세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고려되는 것이죠. 전문가들의 전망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나뉩니다.
첫째, 산업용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가 은 가격을 견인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관점입니다. 특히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핵심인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성장은 은 수요를 꾸준히 끌어올릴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죠. 여기에 파이브지 통신망 확장과 반도체 산업의 발전 역시 은의 쓰임새를 더욱 넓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글로벌 경기 침체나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 안전 자산으로서의 은의 가치가 부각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은이 다시 주목받을 수 있다는 시각도 존재하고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러한 예측에도 분명한 한계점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정학적 리스크, 새로운 기술의 등장, 또는 글로벌 경제의 급격한 변화는 언제든 가격의 흐름을 뒤바꿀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전문가들은 단순히 단기적인 가격 등락만을 예측하기보다는 은이 지닌 본질적인 가치와 미래 산업에서의 역할에 주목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은의 잠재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통찰은 개인 투자자들이 현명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관련 산업 기업들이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며 미래 기술 발전에 대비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해줍니다. 은은 단순히 투자 상품을 넘어 인류 문명의 발전과 직결된 전략적 자원이며 그 가치 변화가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부분이죠. 이제 우리는 은이 단순히 아름다운 장신구나 한때 쓰이던 돈의 상징을 넘어 우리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 자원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금에 가려져 있던 숨겨진 보석 은의 다면적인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급변하는 미래를 읽고 준비하는 중요한 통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은이 지닌 다양한 가치와 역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는 우리가 다가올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데 더없이 소중한 통찰을 안겨주죠. 이제 이 모든 관점들을 종합하여 글로벌 투자기관과 여러 전문가들이 향후 오 년 동안 은의 가치 변화를 어떻게 전망하는지 심층적으로 살펴볼까요? 과연 은은 어떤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될지, 그들의 분석은 우리에게 어떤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은의 산업적 수요 증가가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질 것이라 입을 모읍니다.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 목표와 맞물린 태양광 발전 분야의 폭발적 성장은 비록 패널 한 장에 들어가는 은의 양은 미미할지라도 총량을 생각하면 실로 엄청난 수요를 창출하죠. 더불어 전기차 시장의 확장, 파이브지 통신망 고도화, 인공지능 발전에 필수적인 고성능 반도체 생산에 이르기까지 은은 현대 문명의 동맥처럼 수요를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첨단 기술 발전이 가속화될수록 은에 대한 의존도는 더욱 커질 수밖에 없을 테고요. 하지만 이러한 수요 증가만큼이나 공급 측면의 불안정성 역시 중요한 변수로 꼽힙니다. 은은 주로 구리, 납, 아연 등 다른 금속 채굴 과정에서 부산물로 얻어지는 경우가 많아 이들 주요 금속 생산량 변화가 곧 은의 공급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멕시코나 페루, 중국 같은 주요 생산국들의 정치적 상황, 환경 규제 강화, 광산 투자 감소와 같은 복합 요인들은 언제든 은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재활용률이 충분히 높지 않다는 점 또한 공급 부족 가능성을 부각시키고요. 결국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이 불안정하다면 은 가격의 변동성은 커질 수밖에 없겠죠. 또한 글로벌 경제 상황도 은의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요인입니다. 경제가 불확실하거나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질 때 투자자들은 안전 자산으로 눈을 돌리곤 하는데요. 이때 은은 금과 함께 대표적인 안전 자산이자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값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대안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경제 회복기에 접어들어 위험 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 은에 대한 투자 수요가 줄어들 수도 있다는 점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전문가들의 전망은 다양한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예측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음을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국제 정세 변화, 갑작스러운 팬데믹 발생, 혹은 예상치 못한 혁신적인 신소재 등장과 같은 거대한 변수들은 언제든 은 시장의 흐름을 뒤바꿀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들의 통찰은 단순히 은값이 오를 것이다, 혹은 내릴 것이다와 같은 단편적인 예언이라기보다는 복잡한 세상 속에서 은이 지닌 본질적인 가치와 그 역할을 이해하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거시적인 관점을 제공하는 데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은은 그저 아름다운 장신구나 화폐의 상징을 넘어섭니다. 인류 문명의 태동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우리가 맞이할 미래 사회의 기술 발전까지 모든 시대를 관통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온 전략적 자원이죠. 어쩌면 금빛 찬란함에 가려져 잠시 잊혔던 숨겨진 보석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이 가득한 이 시대에 은이 지닌 다면적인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 변화의 흐름을 읽어내는 것은 단순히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을 넘어 우리 스스로가 미래를 준비하고 적응해 나가는 데 필요한 중요한 통찰력을 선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탐구한 은에 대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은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은 달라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단순한 시장 전망을 넘어 은이 우리 사회의 기술 발전과 경제 변화, 그리고 복잡한 국제 정세에 얼마나 깊이 연관되어 있는지를 새롭게 깨닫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하나의 대상을 이토록 다각적인 관점에서 분석하는 통찰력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다룬 은처럼 우리 주변에 늘 존재하지만 미처 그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지 못했던 또 다른 숨겨진 자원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식 탐구의 여정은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